어, 가끔 환자분들이 문의하는 것 중에 상안검, 안검하수, 그 다음에 쌍꺼풀 수술 중에 절개수술, 요거 세 개의 차이점을 잘 몰라서 어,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어, 음,
어떤 분들은 어, 나 안검하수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쌍꺼풀 절개수술하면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면 상안검 해야 되는데 어, 절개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헷갈려 하시거나 몰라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런 분들한테 요 세 가지 차이점을 어떻게 다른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오케이. 다 가격도 좀, 좀씩 틀리잖아. 그지?
네.
우선 쌍꺼풀은 매몰법 쌍꺼풀과 절개법 쌍꺼풀이 있어요. 근데 절개법 쌍꺼풀에서 좀 더 들어가면은 상안검 수술과 어, 안검하수 수술까지 할 수 있는 거지. 절개법 쌍꺼풀은 사실은 피부 제거를 하지 않는 현상유착 절개법 쌍꺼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선으로 유착을 해서 만드는 절개법 쌍꺼풀이다.
음.
물론 안에서 지방도 뽑고 근육도 조금 정리를 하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결국은 피부 제거를 하지 않는다. 절개법 쌍꺼풀은. 응?
아,
적당한 높이 잡아서.
절개만 하고 피부는 그냥 그 상태로, 절개된 상태로만 놔두는 거고요.
그지? 어, 그렇지. 그러니까 피부를 절개를 하고 안에 있는 조직에 쌍꺼풀을 싹 걸고 피부를 봉합해주면 쌍꺼풀이 되잖아.
네.
그럼 절개법 쌍꺼풀이지.
네.
어? 자, 그게 절개법 쌍꺼풀이야. 근데 상안검 성형술은 뭐냐면 피부가 너무 많이 처져졌단 말이야.
음.
어? 그래서 웬만한 높이에서 쌍꺼풀을 만들어서는 쌍꺼풀이 보이지도 않아. 어? 그러면 그런 사람도 어떻게 해야 돼? 쌍꺼풀을 되게 높게 잡아야지. 어?
네.
근데 내가 어저께 말했잖아. 쌍꺼풀 너무 높게 잡으면 뭐 생긴다 했지?
소세지.
그지? 그러면 너무 높게 잡으면 뭐 일 점 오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쌍꺼풀을 만들 수도 없지만 그렇게 해서 쌍꺼풀을 만들면 피부가 확 말려버리잖아.
네.
그러면 적당하게 피부 제거를 해야지. 응? 그래서 피부 제거가 필요한 쌍꺼풀이 있단 말이야. 뭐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쌍꺼풀 띠 같은 걸 너무 많이 해서 피부가 너무 많이 처졌다든지 아니면은 뭐, 뭐, 뭐 약간 건선 같은 게 있어. 피부병 같은 게 너무 많아서 어, 알러지가 반응 때문에 피부가 너무 많이 늘어나 있다든지 그러면 어, 피부 제거를 좀 해줘야 돼.
음.
피부를 너무 높게 잡으면 안 되니까. 그리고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상안검 성형술을 한다. 피부 제거를 포함한 수술. 어?
네.
피부 제거를 포함한 쌍꺼풀 수술은 상안검 성형술이다. 근데 이제 어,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피부 제거를 좀 하더라도 상안검 성형술이라고는 하진 않지. 피부 제거 좀 한 쌍꺼풀 수술이에요. 이렇게 하고, 그렇지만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피부 제거 뭐 일 센티미터 이상 한다 그러면 그냥 상안검 성형술이라 많이 성형외과 의사들이 말을 하지.
음.
그리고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피부 제거를 좀 하더라도 뭐 크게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어, 비용이 달라지진 않지만 나이가 좀 있으시면 원래 조금 비용도 더 받고 그러지. 근데 우리 병원은 비슷하게 받는 것 같은데?
네.
그렇지? 그리고 눈매 교정은 좀 다르지. 눈매 교정이나 안검하수는 어, 피부 제거를 하고 하든지 안 하든지 이제 쌍꺼풀 들어가서 눈 뜨는 근육까지 들어갔잖아. 눈 뜨는 근육을 좀 만져주잖아.
네.
좀 묶어준다든지 잘라서 묶어준다든지. 이게 이제 안검하수 수술이잖아. 그러니까 수술 범위가 훨씬 깊어지고 어 그러니까 다른 수술이지.
아,
추가되어 있는 수술이지. 그지? 어, 이해됐어요?
아, 네. 그러면 안검하수법은 눈매 교정이 들어간 수술.
어, 사실 눈매교정이라는 수술명 자체가 뭐 좀 애매하고 미용적인 용어고 사실은 안검하수죠. 안검하수. 예.
아, 잘 알겠습니다.
끝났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